저자는 신학이 답을 주는 학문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답 없이 그저 버텨야만 할 때 묵묵히 있는 것도 신학자의 역할이라고 또 이야기하곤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의하죠. 신학은 근본적으로 길을 걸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을 맞추고 그분을 앞지르지 않고 그분의 보폭에 맞추어 뒤따라가는 제자도의 훈련입니다. 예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그분의 보폭에 맞춘다는 표현이 참 좋았습니다. 우리는 늘 빨리 가려고 하잖아요. 답을 빨리 찾으려 하고 성장을 빨리 하려고 하고요. 그런데 예수님의 보폭에 맞춘다는 것, 그분을 따라간다는 것이 신학이라니 왠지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.